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와 본문이 같겠습니다. 신약 269페이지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서 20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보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주여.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암송했던 조금 암송했던 여러분은 하나님의 본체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니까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예요. 그래서 제일로 음행을 피하라고 했죠. 예, 다른 영을 받아들이는 걸 말씀하셨어요. 오늘은 다시 한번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그리스도와 한 영, 똑같은 영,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말씀으로 한 번이죠. 삼위일체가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또 성령에서 삼위일체입니다. 같은 성령으로 계셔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은 아들의 영이 있어야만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아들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아들이라 불러주셔요.
아멘.
딸은 없어요.
주여.
구약에 보면 시온의 딸아가 이제 믿음을 말씀하시는 거고, 원래는 우리가 다 동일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동일한 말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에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동일한 영을 가지고 한 지체가 돼서 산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그래서 과연 왜 그리스도의 영이 필요한가? 제일 먼저 우리 모두 아시는 시편 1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고 우리가 다 복받기를 원하는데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그 말씀을 암송해서 묵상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는 처음에 암송하면 악인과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가 어떤 것인지 잘 분별을 못해요. 그리고 어디 가야 그거를 면하는가 아무것도 우리가 몰라요. 그런데 오직 골방에서 내가 즉 혼자서 간절히 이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간절히 금을 찾는 것 같이 은을 찾는 것 같이 감추인 보배. 여러분이 다이아나 금덩어리를 잊어먹었으면 그걸 밤이 되도록 찾을 거예요. 그리고 불을 켜서 잊어먹지 않게 해서 그런 것처럼 내가 이 말씀을 금은보화보다도 사랑해서 암송하고 묵상을 하면은 그때 아, 내가 악인에게 죄인에게로 오만한 자리에 앉는 게 아니고 안 앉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상관이 없어. 오직 일단은 그걸 피해야만이 암송 묵상이 들어가요. 그런데 그 다음에 말씀을 가입하니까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렴이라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주야로 복 있는 사람이 되면 묵상하는 자라고 그랬는데 묵상해보니까 내 안에 율법이 가입했어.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음을 좋아하고 거만을 기뻐하고, 예, 나는 나라에서 혹시 내가 세금을 좀 탈취했나? 아니면 내가 누구를 미워했나? 미워하는 것이 죄인지도 모르죠. 그런 정도의 죄와 악을 알았는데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 복이 있는 자라고 했더니 무엇이 복이 있냐면은 내 안에 범죄를 더하게 하는 것이 복인 것입니다.
주여.
이때까지 몰랐던 죄가 다 성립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암송하고 묵상한 만큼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은 만큼 많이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들겼더니 그 말씀이 전체가 다 내 안에서 죄를 성립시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예요. 이제 장님이 눈을 뜨기 시작한 거예요. 나를 알았으니까. 남을 알기 전에 내 안에 모든 죄가 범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씨를 쫓아 과실을 맺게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내 마음에 이런 죄가 있음을 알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런 탄식을 하기 때문에 남의 허물과 티를 잘 보지 않습니다.
주여.
예. 그때서 사람의 힘으로는 내가 일부러 악인에게 죄인에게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다만 바로 묵상하면 내가 바로 악인이고 죄인이고 오만한 자였음을 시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은혜에 너무나 감사해요. 그때 비로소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있으나 선한 것은 내가 없노라. 내가 만일 원치 아니한 것이라면 이제는 이것을 행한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주여,
아담의 원죄로 이미 모태부터 죄의 속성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죄가 나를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주여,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주여,
어디 가서 악인의 길을 쫓고 죄인의 길을 쫓고 이런 것은 문제가 아니고 내 안에 악이 함께 있어서 공존해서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났다는 걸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누구를 향하여 손을 내밀고 정죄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그래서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나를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걸 보는도다. 나 혼자 가만히 있어 묵상만 했는데 내 마음속에서 내 안에 있는 그 어둠의 권세가 나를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선보다는 악을 행하자고 자꾸 끌어내리는 것입니다. 나를. 그래서 그때 우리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주여.
아무도 아무도 이 세상에서는 없습니다. 알지도 못하니까요. 그래서 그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께서 나에게 이김을 주셨기 때문에 쫙 간구하고 묵상하고 내 죄를 알고 자백하니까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그러니까 저절로 그때 예수가 오셔서 내 죄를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셔요. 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결하다 일컬을 받는 여러분이 그런 경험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내가 참고 모든 걸 이해하고 이런 것이 읽고도 용서해줘서, 근데 어느 날 이제 이만하면 청결해졌나요 했더니 그냥 쫙 끼얹어요. 보혈의 피가 끼얹으면서 죄를 깨닫게 하면서 율법과 보혈의 피가 동시에 깨달으면서 네가 이것은 했느냐 하고 비춰줘요. 또 다른 분, 아 내가 그것은 미처 못했어요. 예. 그러면서 보혈의 피가 뭔지를 알게 해줘. 나도 뭐 그 말씀이 쫙 끼얹으면서 나를 씻어내려가요. 나에게 지옥의 죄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죄 씻음을 받게 돼요. 거기서. 그래서 또다시 한번 회개하고 통회하고 나는 씻어도 씻어도 인간의 죄가 내 안에 있는구나. 그래서 남을 정죄하지 않고 정말 70번씩 7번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이쪽에서 율법과 죄가 나를, 율법은 나를 죄를 옥죄이고 이러던 것이 내 우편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신 권세와 능력의 권능이 나를 죄와 사망에서 풀어주는 것이죠.
주여.
네. 이 땅에 있을 때 우리가 그런 성령 체험을 해야만 비로소 그때 속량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게 자유이지 오늘 암송했으니까 내일 자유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주여.
진정코 내가 다시는 죄가 나를 주장하지 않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예, 내가 2년 동안도 나를 사해주지 못해 속량을 못했어요. 근데 3년 아니면 10년이 지나갔더니 나를 속량해주는 각자의 하나님을 찾는 만큼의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주여.
예.
주여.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이 나를 해방했다. 해방. 포로돼서 지금 내가 마귀에게 내 속에 있는 악과 죄의 권세한테 사로잡혔어. 내가 다른 나라에 가서 포로로 거기 포로 수용소에 갇혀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예. 그런데 거기서 해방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 그래서 이사야 35장에 보면은 구속함을 얻은 자들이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로다.
아멘.
먹을 것이 많든지 적든지 내가 모양이 어떻든지 저절로 구속함을 얻었어. 내 죄를 예수님 하나님이 사해 주신 거예요. 그게 사해 주셔서 이제 내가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이게 자유인 것입니다.
아멘.
자유를 얻는 자는 새 계명이고 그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고 저절로 형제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예수님의 생명의 성령의 법은 원천이 사랑을 위해서 그 모든 계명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가 스스로 못 박히시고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도 속량함을 얻으면 형제를 거짓이 없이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절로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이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주여.
은혜도 못 받고 내가 악인에게 죄인에게 오만한 자에 앉는지도 모르고, 예. 그리고 과연 악인은 저쪽 이상한 이단 누구 막 이것만 악인인 줄 알아요. 근데 본성이 이 70몇 억의 모든 인간은 모태부터 악인과 죄인과 오만함의 마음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아셨죠?
아멘.
예. 그거는 성경이 하나님의 다윗을 통하여 고백하게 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내가 암송을 해보면 비로소 그때 내가 알아요. 그래서 자기 죄를 많이 깨닫는 자는 그만큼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예.
아멘. 주여.
그러므로 이제 또한 계시록 14장에 그랬어요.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 이마가 아니라 우리 생각 속에, 우리 생각은 마음판에 새기고 이 생각으로, 예, 생각 말씀이 다 묵상을 할 때, 암송 묵상할 때 여기다 인침을 받죠. 예, 그래서 이마에 아버지 이름과 어린 양 이름을 쓴 것이 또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여러분이 암송하고 묵상할 때 여러분 조금 일찍 오셔서 암송 안 하신 분도 들으세요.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고, 그런데 하늘에서 들린 음성이 마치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하나님의 뇌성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무서운 말씀들이에요. 뇌성 같아요. 뇌성이 울리면 어렸을 때는 우리가 막 숨죠. 예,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는 이불 속으로 들어가죠. 엄마 품으로 무서워서. 예. 그리고 또 거문고 타는 아름다운 성령의 소리가 들리고, 예. 결국은 심판의 말씀이나 그러나 거문고 소리 같아요. 그게 다 합쳐져서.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이 인도하고 우리 같이 암송할 때 그 안에는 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거문고 타는 자들의 거문고 소리와 같아요. 이러셨죠? 그러면 와서 들으면 저절로 은혜가 돼요.
네.
예. 그리고 우리 25살 때부터 데리고 다녔는데 언젠가 제가 혼자 막 기도하고 있으니까 옆에 와가지고 믿는 자한테 복이 있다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안 가르쳐서 5살짜리가 그거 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저는 저 말씀 채우느라고 정신이 없었어. 근데 안 시켜줬는데 막 내 옆에 와서 믿는 자한테 <laughs> 그걸 우리가 맨날 하니까 모여서 그걸 이렇게 암송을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자주 듣다 보면 암송이 쉽게 됩니다.
아멘.
아셨죠?
아멘.
귀에 익었으니까요. 네. 그렇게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런데 거기 오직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주여.
그날에 하나님의 가장 영광을 드러내는 그 14만 4천인은 속량함을 얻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을 가지고 가다가 놔버리거나 온갖 악행을 행하면 절대 그건 구원을 못 얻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입에서 나온 노래는 새 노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속량함을 얻어야만이 비로소 새 노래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이 그 법 안에 마음에 거해서 진리로 자유를 얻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내가 다시는 인간에 속한 억압이나 내 죄가 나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와서 톡톡 치고 성령의 검으로 먼저 내 속에 있는 죄를 죽이고 불로 태우고 성령의 불로. 예. 그러시기 때문에 그거는 거짓말인 것입니다.
주여.
아셨죠?
아멘.
예.
주여.
우리 마음에 각인을 해야 되고 또 행여라도 앞으로도 무슨 미혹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진정한 사랑의 마지막 단계가 사랑이 진정한 자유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오직 여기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모두 로마서 많이 가졌어. 근데 해방했다는데 배놓고 죄 아래 매여 있으면 그거는 정말 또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밝혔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시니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습니다. 이는 저로 말미암아 이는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 둘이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다시는 율법이 나를 주장하지 않아요.
아멘.
예. 그리고 하나가 되게 누구하고? 예수하고. 오늘 한 영이라고 그랬죠. 예.
아멘.
예.
중간에 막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만 성령의 전이요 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예. 이 둘이 이제 하나가 됐어.
아멘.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셔버렸어.
율법이 다시는 나를 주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율법에 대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고 다시 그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권능으로 내 안에 있는 그 모든 율법의 계명을 폐하셨어요. 하나님 예수님이.
주여.
그냥 암송하자마자 폐하신 게 아니라 거기까지 이르러야 돼. 그동안에는 은으로 금으로 나를 도가니로 또 금으로 나를 풀무로 연단을 한 다음에 속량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아셨죠?
아멘.
네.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감히 생각도 이 세상의 귀족의 자식도 어려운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그 온 세상에 삼하는 예수와 동행하는 그거를 남이 말하면 여러분을 돌로 던지겠죠. 지금은 암송해야만이 아 정말 그렇구나, 내가 해보니까 그렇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잠언 2장에 솔로몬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아, 지혜를 얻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지혜를 얻어, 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얻은 거야. 지혜를 얻어서. 예. 그 다음에는 내 마음을 기쁘게 하라. 그 계명을 지켰어. 나를 부인하고. 그리하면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겠노라. 어느 때 누구를 만나든 우리가 말씀을 전하다 핍박이나 조롱을 당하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면 너희가 아니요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이시니라. 성령이 말할 것과 모든 것 생각해 나게 해서 말하게 하십니다. 예. 절대로 그들에게 하나님은 수치를 받는 하나님 아니시죠. 그래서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내가 대답할 수 있겠나. 네 속에 네가 지혜를 가면 그 지혜의 말씀으로 나를 기쁘게 했으니까 내가 대답해 주겠노라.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면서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십니다. 많은 사람은 많은 그 표창장과 또 받은 뭐 금 뭐 여러 가지 많죠. 메달이나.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셔서 동행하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받은 분들인 것입니다. 믿음과 긍조와 사랑을 가지고 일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네. 또 본문 말씀 함께 14절부터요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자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이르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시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절대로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크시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래서 이사야 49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용사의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을 수 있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마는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강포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내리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주여, 주여.
예수 그리스도와 한 영으로 계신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맹세하시고 성경에 이렇고 영원히 지구에 사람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이루시는 하나님의 맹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사로잡을 수가 있나. 내가 생각해도 세상에 있을 때 미쳤는데, 물론 내가 그만큼 하나님께 구하기도 했죠. 내 기도 안 들어주시면 내 손 안 내려버릴 거예요. 난 돌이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어느 기도하러 가는 모임 장소에서. 네. 그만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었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네. 그랬는데 용사가 빼앗은 걸 어떻게 도로 내주겠어요. 그런데 또 승리자가 사로잡은 자를 어떻게 내줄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이걸 다 하시는 것입니다. 도로 빼앗으면 어떻게 건져낼 수 있나? 주 여호와가 그것들을 도로 빼앗고 승리자에게 그 잡힌 자를 도로 건져내신다고 맹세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고 또 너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고 하나님이 다 그 원수를 갚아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복음을 받아들인 자는 사랑으로 하지만 우리가 전한 복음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핍박하는 자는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그러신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그런 백을 믿으세요. 내 아들이, 나의 삼촌이, 내 누구가 변호사, 검사 아무 필요 없어요. 저도 옛날에 사람들이 소시적에 변호사, 판사, 검사 자랑할 때 저도 슬쩍 우리 친척이 누구라고 하고 싶은 적도 있었음을 제가 알죠. 어렸을 때 생각하고, 야, 이런 하나님 내 하나님 내 아버지고 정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돌리라. 하나님이 내 아버지네. 졸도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야. 어디 최정심 선생님 면회 가느라고 기착간에서 그걸 들었는데 너무 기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보다 더 반가워요. 하나님 아버지가. 근데 아버지만을 평생 못 보고 제가 살았거든요.
주여.
예, 0살 때 돌아가셔가지고. 근데 너무너무 난 내 하나님이 내 눈앞에 여기 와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너를 지키신대.
아멘.
예. 그러니까 심령이 제가 가난했었나 봐요. 다 아버지도 안 계시고 뭐 자랑할 것도 없었으니까. 그리고 이 세상 것에 정말 내가 봐도 이건 아니야 하는 것에 사로잡혀 있는 나의 그거를 나를 용사가 저를 빼앗았어요. 이 세상 인간의 힘으로는 저를 거기서 놓이게 할 인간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권세도 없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이 말씀을 하니까 저를 싹 어느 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갑자기 내 몸이 둥 뛰어 올라요. 그랬더니 어떤 검이 와서 쫙 내 다리에 착고를, 내가 다리가 포승이 돼 있더라고. 그 포로돼서 붙잡혀갈 때처럼. 그리고 내 이 손과 발을 쫙 같이 동시에 자르면서 내 몸이 위로 둥 뜨는 것 같은. 내가 이런 간증을 잘 안 하는 게 혹시 사람들이 자꾸만 허상을 보고 생각할까 봐. 근데 열심히 말씀을 하고 잠을 제가 3시간밖에 안 잤어요. 절대로. 예. 네가 세상을 향해서 잠을 많이 안 자고 네 뜻을 구하기 힘쓴 자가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서 졸면 되겠냐 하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급하시니까 그렇게 저희가 자유로 하나님께서 포승을 다 잘라주면서 일생을 단 1분도 1초도 이때까지 세상을 돌이켜본 적이 없어요. 예. 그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심을 제가 우리 바울의 말처럼 자랑하겠습니다.
아멘.
내게서 난 것이 아니고 구하기만 하면 이렇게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도 원하는 바 있으면 하시면 하나님은 값없이 돈 없이 와서 이것을 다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 안에서 증거하노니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의 행한 것으로 행함같이 너는 행하지 말라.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예, 진리가 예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말씀의 영을 기도할 때 진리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지 못하나 우리를 그의 보혈의 피로 씻고 진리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받으시고 또한 그에게서 듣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선생 예수께 배우고 받은 자를 이 시간에 머리를 숙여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와 우리 마음을 드리오니 주여 받아 주시옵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이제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하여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할 수 있는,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함께 머리 숙인 모든 성도님들과 일본에 있는 형제들과 성도들과 각 나라 각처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며 그리스도의 영과 함께 동행하시는 모든 분들, 이 시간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지난달에 아버지 하나님이 30, 40년이 다 돼갑니다. 권사님들과 뿔뿔이 흩어져 다른 교회에 나가는 또 포로 같은 자도 있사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